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 별이 되어라의 가장 핵심 시스템 중 하나인 동료 시스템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별이 되어라의 게임 컨셉 자체가 동료를 모으며 모험을 하는 것인 만큼 동료 시스템에 대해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 에피소드에도 동료 시스템의 핵심을 몇 가지 포인트로 나눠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먼저 동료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첫 포인트는 역시 등급입니다. 별이 되어라에 존재하는 모든 동료는 크게 다섯 가지 등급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바로 일반, 초월, 패왕, 신위, 퍼스트 임팩트죠. 여기서 보다 엄밀하게 구분한다면 C에서 triple S와 강림이라는 등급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등급들은 별대가 오랫동안 서비스된 만큼 과거에 쓰이던 기준이므로 큰 의미는 없어요. 이런 등급들은 쉽게 일반 등급 하나로 모두 묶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편 거의 모든 동료는 신위 이상으로 등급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초월, 패왕 등급의 동료를 신위 등급으로 올릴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당연하지만 등급이 오를수록 동료의 퍼포먼스가 큰 폭으로 향상되죠. 이는 바꿔 말해 동료의 태생이 제한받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별대의 초월 등급이 새로 업데이트되었을 때 추가된 동료 여럿 중에는 분명 시작부터 초월 등급인 동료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시간이 흘러 상위 등급이 나왔을 때 해당 동료가 초월에만 머무를 수 있게 된다면 이 동료들은 사실상 전부 버려지게 되겠죠. 따라서 개발진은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기존 동료도 상위 등급으로 올릴 수 있도록 시스템을 보완했습니다. 이런 개념을 유저들끼리는 흔히 태생패왕, 태생신위라고 부릅니다. 태생신위는 생길 때부터 신위 등급인 케이스고 일반 신위는 초월이나 패왕 등급의 동료를 신위까지 등급을 올려준 걸 뜻하는 거죠. 이러한 구분이 생겨난 이유는 역시 성능 때문입니다. 태생신위보다 초월이나 패왕 등급의 동료를 신위로 올려줬을 때 더 좋은 경우가 많았으니까요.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일반적으로 동료는 초월 등급부터 최소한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대부분의 유저가 주력으로 기용하는 동료들은 신위 등급입니다. 특히 최고 등급인 퍼스트 임팩트는 상위권 플레이어조차 한두 개만 가지고 있을 정도로 보유하기가 어렵습니다. 참고로 초보자분께서 새로 등록한 계정도 즉시 신위 등급의 동료가 여럿 지급됩니다. 현재 별이 되어라의 메타는 신위 등급이 사실상 시작점인 셈이죠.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강화 시스템입니다. 이는 등급과 함께 동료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하죠. 사실상 별이 되어라에 존재하는 모든 컨텐츠가 동료 강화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별이 되어라의 강화 시스템은 크게 메인 강화 방식인 등급 강화와 다양한 서브 강화로 나뉘어집니다. 다양한 서브 강화는 룬, 스킬카드, 장비, 보석, 엘가이아 등으로 여러 항목이 존재하죠. 이번 시간에는 각 세부 항목별로 구체적인 강화 방법을 살펴보기보다는 메인 강화 방식인 등급 강화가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등급 강화는 어떤 내용이건 이름부터가 강화인 만큼 동료를 강력하게 만들어 주겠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강화되는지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등급 강화의 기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등급 강화의 첫 번째 기능은 해당 동료의 스탯을 올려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과 같은 기초 스탯을 강화 단계별 퍼센트로 증가시켜주는 거죠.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등급 강화의 기능은 새로운 기술이 추가된다는 거예요. 먼저 알아두셔야 할 건 등급 강화가 단순히 플러스 일, 플러스 이 같은 넘버링으로 끝나는 건 아니에요. 동료의 등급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Max, Ultimate, 아크라는 단계를 거치게 되죠. 가장 범용적인 신의 등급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화를 시작하면 처음에는 똑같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로 시작하는 단순한 숫자 넘버링 단계가 진행됩니다. 그러다가 플러스 십까지 도달한 뒤 한 번 더 강화를 해주면 Max 단계에 도달하게 되며 이때 새로운 기술이 하나 해금됩니다. 정확히는 기존의 기술을 강화한 버전이지만 성능의 차원이 다르므로 새로운 기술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무튼 또다시 Max에서 강화를 시작해 Max 플러스 칠까지 강화해주면 Ultimate 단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똑같이 새로운 기술이 추가되죠. 아크도 마찬가지입니다. Ultimate 플러스 사까지 강화해준 뒤 한 단계만 더 강화하면 아크 단계에 도달하며 새로운 기술이 해금됩니다. 이 아크가 모든 강화의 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신의 등급 이상부터는 인피니티라는 추가 단계가 생기는데 이건 잠시 후에 알아볼 겁니다. 아무튼 등급 강화의 핵심은 각 강화 단계별 분기점에 도달하면 새로운 기술이 해금된다는 거예요. Max, Ultimate, 아크에서 한 개씩 총 세 가지 기술이 해금됩니다. 당연하게도 이 기술 보유 여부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생겨나죠. 따라서 추가 스킬을 해금하기 위해 강화를 진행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등급 강화의 기능은 한계 돌파예요. 한계 돌파라는 단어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동료의 등급 자체를 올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단 여기에는 조건이 필요한데 그건 바로 한계 돌파하려는 동료가 최대치까지 강화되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따라서 초월, 패왕, 신의 등급까지의 한계 돌파는 해당 동료가 아크 강화 상태여야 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신의에서 퍼스트 임팩트로 등급을 올려주기 위해선 인피니티라는 추가 강화 단계를 거쳐야만 합니다. 퍼스트 임팩트는 신의 동료를 인피니티 플러스 십까지 강화시켜야만 한계 돌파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인피니티의 강화는 기존의 강화보다 중요한 의미를 갖는 만큼 자세히 알아보죠. 신의 등급의 인피니티 강화도 넘버링 방식은 기존과 동일해요. 아크에서 한 단계 더 강화하면 인피니티 단계에 진입하게 되고 하나씩 강화할 때마다 뒤에 넘버링이 붙습니다. 인피니티 강화는 기능적으로도 스탯 증가와 함께 새로운 기술이 추가되는 점에서 기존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그 차이점이란 아예 인피니티 스킬이라는 새로운 스킬 탭이 추가된다는 거죠. 이 지점에서 뭔가 기존과는 다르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 탭으로 들어가 보시면 여러 스킬 아이콘이 보이고 다시 인피니티 능력과 특성 스킬로 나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위에 세 개부터 살펴보죠.
이 기술은 인피니트 강화 단계에 따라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이 포인트를 이용해 선택적으로 스킬에다 포인트를 할당해 줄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 언제든 비용 없이 쉽게 초기화가 가능하니 컨텐츠에 따라 서로 다르게 찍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죠. 예를 들어 블레이즈 이터의 스킬창을 열어보면 총 세 개의 포인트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블레이즈 이터가 아레나에 투입된다면 오딘 추가 데미지 스킬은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이처럼 각 컨텐츠에 따라 인피니티 스킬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시스템적으로도 포인트가 있는 동료가 아직 포인트 할당이 안 되어 있다면 화면처럼 느낌표로 알려주게 됩니다. 따라서 이 동료들은 꼭 스킬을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한편 아래쪽의 특성 스킬은 기존 강화 단계에서 해금되는 스킬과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그냥 각 강화 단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적용되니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등급별 강화의 의미에 대해 알아봤다면 어떤 방식으로 강화를 할 수 있는지도 알아봐야겠죠. 먼저 등급별 강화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골드, 초월의 정수, 칼라르의 혼, 인피니티 카드라는 재료를 소모해서 강화시키는 거죠. 이 재료는 강화하려는 동료의 등급과 강화 단계에 따라 재료의 종류와 소모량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세부 컨텐츠 편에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법은 흡수 강화입니다. 흡수 강화란 쉽게 말해 앞서 말씀드린 재료 말고 동료를 소모해서 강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목적은 같은데 재료가 다른 거죠. 불필요한 동료를 쌓아두기보다는 그때그때 강화 재료로 사용해주는 게 보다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료는 등급과 강화 단계가 높을수록 재료로서 가치가 높아지는데 경우에 따라 필요한 재료보다 가치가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다행히 남은 재료는 그대로 다시 반환해주니 흡수 강화도 적절히 활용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포인트는 동료는 다다익선이라는 거예요. 뜻 그대로 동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건데 크게 세 가지로 이유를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다다익선의 첫 번째 이유는 특화 컨텐츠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동료는 최소한 하나 이상의 특화 컨텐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보죠. 신의 등급의 오시리스를 살펴보면 특화 컨텐츠에 아레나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는 오시리스가 아레나의 좋은 동료라는 거죠. 이 특화 컨텐츠는 반드시 정보를 눌러보지 않아도 아이콘으로도 찾을 수 있어요. 이처럼 각 아이콘이 각 동료의 특화 컨텐츠를 알려주죠. 또한 이외에도 필터를 통해서도 특화 컨텐츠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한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화 컨텐츠가 반드시 하나인 건 아니에요. 신의 아틀라스는 특화 컨텐츠로 아레나와 켈베로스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켈베로스는 월드보스 중 하나인데 기술 설명을 보면 더 직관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아예 켈베로스한테는 추가 공격을 가한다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정리해보면 이처럼 애초에 특정 컨텐츠에 특정 동료가 좋다는 건 미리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동료를 보유하고 최대한 강화할수록 각 컨텐츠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음 다다익선 두 번째 이유는 속성입니다. 별이 되어라의 모든 동료는 캐릭터와 마찬가지로 직업을 가지고 있고 각각의 속성도 존재합니다. 직업은 전사, 도적, 궁수, 사제, 무사, 소환사, 마법사, 성기사 총 여덟 종류이며 속성은 마법, 물리, 무속성, 듀얼로 네 가지입니다. 헌데 여기서 상대적으로 중요한 건 속성입니다.
직업이 중요하지 않다기보다는 컨텐츠에 따라 최적의 파티 스쿼드를 구성할 때 주로 속성을 보고 선택하기 때문이죠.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앞서 말씀드린 인피니티 스킬을 살펴보면 각 동료별로 세 개의 고유한 스킬을 가지고 있으니 총 스킬 가짓수는 겹치는 걸 감안해도 종류가 상당히 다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스킬들은 기본적으로 동료를 강화해주지만 크게 두 가지로 다시 나뉠 수 있습니다. 해당 동료 혼자만 강해지는 스킬이 있고 파티 전체를 강화시켜주는 스킬이 있죠. 그리고 파티 전체를 강화시켜주는 스킬은 주로 물리와 마법으로 나뉘어집니다. 파티원의 물리 공격력을 강화시켜주거나 파티원의 마법 공격력을 강화시켜주는 거죠. 이처럼 파티 전체에 버프를 주는 동료를 버퍼라고 하는데, 이러한 이유로 파티를 구성할 때는 마법이나 물리 속성으로 통일하게 됩니다. 물리 공격력을 올려주는 버퍼를 마법 속성의 동료와 함께 쓰는 건 비효율적이니까요. 이처럼 특화 컨텐츠에 적합한 동료라 할지라도 속성이 다르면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최대한 다양한 동료를 보유하고 강화해줄수록 특화 컨텐츠뿐만 아니라 속성까지 맞춰서 파티 스쿼드를 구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음 다다익선 세 번째 이유는 보유 효과입니다. 표현 그대로 동료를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특정한 패시브 효과를 낸다는 거죠. 보유 효과의 종류는 상당히 다양한데 이 효과는 해당 동료의 강화 단계가 높을수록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신의 등급 러스트와 엔비를 보유하게 되면 즉시 사이 나쁜 여인과 소녀라는 패시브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효과는 러스트와 엔비를 강화해줄수록 더 좋아진다는 거죠. 이처럼 특화 컨텐츠, 속성, 보유 효과 세 가지로 인해 최대한 다양한 동료를 보유하고 강화시켜줄수록 파티의 퍼포먼스가 올라가게 됩니다. 다음 네 번째 특징은 버스터입니다. 버스터란 쉽게 말해 마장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캐릭터와 동료가 탑승할 수 있는 기계 장치 같은 거죠. 별이 되어라에는 드래곤 버스터와 아크 버스터가 있습니다. 먼저 드래곤 버스터의 특징부터 알아보죠. 드래곤 버스터는 동료가 아닌 플레이어만 탑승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약간 토니 스타크와 아이언맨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인 토니가 아이언맨 수트를 입으면 강력해지죠. 똑같이 플레이어가 드래곤 버스터를 타면 강력해집니다. 이 드래곤 버스터는 특별히 구할 필요 없이 시작부터 모든 직업의 드래곤 버스터를 보유하게 됩니다. 따라서 플레이어는 특정한 컨텐츠를 수행하며 드래곤 버스터 파츠를 구해 강화만 시켜주면 되는 거죠. 드래곤 버스터를 강화시켜주면 여러 측면에서 그 기능이 좋아집니다. 먼저 드래곤 버스터의 지속시간이 늘어나요. 또한 드래곤 버스터의 스탯이 강화되고 소환 시 적용되는 파티 버프도 좋아지죠. 따라서 드래곤 버스터도 최대한 강화시켜줘야 합니다. 한편 소환 타이밍은 시간과 체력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전투 시작 후 특정 시간대에 소환되게 할 수도 있고 플레이어의 체력에 따라 소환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등장하자마자 소환되도록 체력 백 퍼센트에 설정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한번 소환된 드래곤 버스터는 백팔십 초가 지나야만 다시 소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드래곤버스터를 강화시켜줄수록 지속시간이 늘어나 월드보스 같은 컨텐츠에서 더욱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아크버스터는 드래곤버스터와는 비슷하지만 상반된 탑승 장치입니다. 먼저 아크버스터는 플레이어는 탑승할 수 없고 오직 동료만 탑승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 명이 아니라 여섯 명이 탑승할 수 있죠. 또한 드래곤버스터가 직업별로 있는 것과는 다르게 아크버스터는 총 네 종류만 존재합니다. 방어형, 물리 공격형, 마법 공격형, 지원형 총 네 가지죠. 각각의 아크버스터는 세 가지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각 아크버스터 종류별로 탑승하는 동료의 직업에 따라 스킬 효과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물리 공격형 아크버스터인 프레아는 궁수와 도적 직업의 동료가 탑승하면 프레아의 스킬 효과가 증가하는 방식인 거죠. 따라서 각 직업군에 맞게 태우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한편 아크버스터는 항상 쓰이는 드래곤버스터와 달리 아크버스터 전용 컨텐츠가 존재합니다. 먼저 월드보스 중 하나인 에레보스는 일반 파티가 아니라 아크버스터를 등록해야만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때도 각 아크버스터에 탑승하는 직업 동료를 맞춰줄수록 효과가 좋아지겠죠. 또한 길드 전용 컨텐츠 중에서 아크버스터 길드 대전이 존재합니다. 길드 컨텐츠의 보상이 뛰어난 만큼 아크버스터 길드 대전도 놓쳐서는 안 되죠. 정리해보면 아크버스터와 드래곤버스터 모두 각각의 활용 컨텐츠가 있고 또 중요하므로 특정 컨텐츠를 수행하며 파츠를 구하고 이를 통해 지속적으로 강화시켜줘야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동료 시스템을 정리해보면 사실 여러분의 핵심적인 플레이 목표는 명료합니다. 가능한 많은 신의 이상의 동료를 모아주고 컨텐츠를 플레이하면서 이들을 강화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확대된 동료풀을 바탕으로 각 컨텐츠에 적합한 최상의 파티 스쿼드를 그때그때 구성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두 개의 에피소드에서 별이 되어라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시스템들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에피소드부터는 보다 세부적으로 각 컨텐츠를 진행할 때 체크해야 하는 사항과 보상을 활용한 다양한 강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